Korea Best Brand Individual for Singer, especially Diva. 현미 씨가 되겠습니다. 현미 선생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전히 아름다우시고 멋지신 우리 현미 선생님이세요.
21 is escorting her to the stage in center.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 여러분, 이쯤에서 박수가 한번 필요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귀한 어려운 발걸음 우리 무대를 위해서 해주셨고 많은 분들에게 motivation과 encouragement를 부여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수상 소감을 듣기 전에 먼저 촬영 해주시겠습니까? 무대 정중앙을 향해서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수상 소감 마이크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스태프 여러분. 네.
저는 사실 오랜 시간 동안 앉아 있으면서 저는 가요계에서 상을 많이 타보고 국제가요제 가서도 타보고 해봤는데 이 패션 계통에서 이렇게 제가 상을 받는 건 참 영광입니다. 특히나 저는 이 인연이 지금 권 대표님도 계시지만 여기 앉아있는 우리 이봉조 선생님 조카들들이 여기 또 관련 있고 우리 샤넬이 우리 또 요거 또 조카 손녀 그리고 이게 사람이 그래요. 노래하는 사람이 이런 패션, 저 안드레 김씨 말마다 패션 계통에서 이렇게 상을 받는다는 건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내가 담배를 사실 해야 되는데 반주도 준비 안 했고.
죄송합니다. 현미 선생님, 저희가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지금 직접적으로 뵈서 기쁜데 제가 혹시 좀 실례가 안 된다면 두 가지.
아니, 제가요 반주도 없어요. 내 평생에 아카펠라인데 Yes, there were times I'm sure you knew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oose.
예.
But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ate it up and spit it out. I faced it all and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
역시 건강하십니다. 우리 저 남자 감독님 퇴장하실 때 런웨이 한번 하시라고 음악 좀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자, 멋집니다. 마지막 퇴장하시면서 마치 오늘의 주인공 모델처럼 멋지게 런웨이 퇴장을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수 현미 선생님이셨습니다. 톱 가수 개인 부문 베스트 브랜드 대상 가요계 디바, 오늘 라이브로 정말 준비도 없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마이웨이 선물해 주셨네요. 앞으로 그 가는 여정에 건강하시고 행복이 깃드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